안녕하세요. 오스스의 엑셀 담당 잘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쇼츠에서 제가 빠르게 보여드렸던 MBTI J라고 하면은 꼭 아는 스킬 풀 버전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해야 될 내용이 뭐냐면, 제가 지난 쇼츠에서 왼쪽에 브랜드들이 입력이 되면 브랜드에 맞춰서 차명이 나오는 걸 보여드렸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현대가 입력이 되면 오른쪽 차명에 아반떼, 그랜저, 산타페가 입력이 됩니다. 입력이 됩니다라는 표현보다는 아반떼, 그랜저, 산타페만 입력이 되고요. 만약에 여기에 기아라고 입력이 되어 있다면 갑자기 이 셀에 니로, K8, 소렌토 요 세 개의 값만 또 입력이 되고요. 여기에 제네시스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갑자기 또다시 G70, GV80, G90 이렇게 세 개만 입력이 가능하게 되는 걸 지난번 쇼츠에서 간략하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천천히 완성해보는 부분을 풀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브랜드명에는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현대, 기아, 제네시스 요 세 개만 입력이 가능하게 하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사용되는 기능은 이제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는 기능이 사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하는 방법은 먼저 브랜드명의 범위를 선택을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위쪽 데이터 탭 가셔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는 걸 이용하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나오게 되면 아래쪽 제한 대상 모든 값을 클릭하셔서 목록으로 바꾸겠습니다. 목록. 자, 그러면 아래쪽에 원본 탭이 나오게 되면서 원본 탭 오른쪽에 화살표를 누른 후에 현대, 기아, 제네시스 요 세 개의 셀을 선택해 줄게요. 자, 그리고 엔터 하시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세팅이 돼서 브랜드명의 셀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다 드랍 박스가 나와 있거든요. 그 드랍 박스를 클릭하면 현대, 기아, 제네시스 이런 것들이 선택이 가능하게 되어 있죠. 다 완성되셨죠? 그래서 첫 번째 현대, 기아, 제네시스, 현대 이렇게 4개만 세팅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브랜드명에 맞춰서 오른쪽에 차명도 선택이 되게 할 거예요. 제한된 선택. 자, 그래서 먼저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 기능을 더 아셔야 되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는 표라는 기능을 아셔야 되고, 그리고 indirect라는 함수를 아셔야 되거든요. 자, 먼저 표라는 기능이 뭐냐면, 우리가 엑셀에서 일반적으로 표를 이야기를 할 때는 지금 제가 선택한 이 부분을 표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걸 조금 더 구분지어서 이야기를 하면 이거는 표를 그렸다 라고 하는 게 맞는 표현이고요. 표라는 기능은 리본 메뉴 두 번째 삽입 탭을 클릭하시면 바로 아래쪽에 표라는 버튼이 나오거든요. 이 표라는 버튼이 제가 말한 표라는 기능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선택한 이러한 범위들을 표라는 기능으로 바꿔줄 거예요. 자, 바꿔줄 방법은 먼저 오른쪽에 현대차라고 되어 있는 4개 셀을 선택해 줄게요. 현대차. 자, 그리고 나서 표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 만들기라는 창이 뜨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아래쪽에 머리글 포함 체크라고 하는 게 어떤 뜻이냐면, 너희가 범위를 잡을 때 머리글, 목록 부분을 같이 선택한 상황이냐라는 걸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같이 선택했기 때문에 당연히 체크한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야겠죠. 자, 그러면 범위가 이런 식으로 표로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일단 기아차 제네시스 라는 부분도 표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단축키는 컨트롤 T거든요. 아시면 좋겠죠? 그래서 기아차 잡고 컨트롤 T 확인, 제네시스 잡고 컨트롤 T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총 3개의 표가 완성이 됐거든요. 그리고 이 표라는 범위에 셀을 선택하면 새롭게 위쪽에 디자인이라는 탭이 보이게 될 거고, 이 디자인 탭 제일 왼쪽에 보시면 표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 이름을 바꿔줄 거예요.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현대차, 기아차, 제네시스 이게 아니라 왼쪽에 영향을 받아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현대차 부분은 현대, 기아차 부분은 기아, 제네시스는 제네시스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래서 현대차 범위의 셀을 선택하면 디자인 탭이 나오고 표 1이 되어 있죠? 이 표 1을 현대로 바꿔줄게요. 현대. 자, 그리고 기아차 범위의 셀을 선택하고 표 2라고 되어 있는 이름을 기아로 바꿔주시고, 자, 제네시스는 표 3이죠? 요거는 제네시스. 자, 정확해야 돼요. 왼쪽에 입력된 값과, 즉 브랜드명에 입력된 값과 데이터가 정확해야 됩니다. 띄어쓰기도 안 돼요. 그래야지만 정확하게 매칭이 돼서 찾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총 3개의 표를 완성한 상황에서 세팅을 시작해 볼게요. 자, 현대 오른쪽의 셀을 선택한 다음에 똑같이 앞에 있었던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모든 값을 똑같이 목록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원본이라고 하는 곳에 함수를 입력할 겁니다. 어떤 함수를 입력할 거냐면 아까 얘기했었죠. indirect라는 함수를 알아야 된다. 는 INDIRECT, indirect라는 함수를 적어줄게요. 자, indirect 함수는요, 이런 내용입니다. 내가 선택한 셀 혹은 내가 입력한 데이터에 입력된 값의 내용을 불러오는 함수, 따라가는 함수, 이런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indirect라는 함수를 쓰고 가로를 열고 그리고 현대라고 적혀있는 B3번 셀을 선택해 줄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기능상에서 셀을 선택하면 절대 참조가 기본값이거든요. 근데 절대 참조면 이 현대라고 되어 있는 B3번 셀을 기준으로 모든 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걸 혼합 참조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F4를 두 번 누르면 B열만 고정된 혼합 참조가 완성이 되죠. 그리고 가로를 닫고 엔터를 할게요. 자, 그러면 똑같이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세팅이 됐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먼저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나머지 셀도 같은 걸 적용해 줄게요. 그러면 똑같이 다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완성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제일 위에 현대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드롭박스를 클릭하면 아반떼, 그랜저, 산타페가 나오고 기아니까 니로 K8 소렌토, 제네시스니까 G7, G90, GV80, G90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현대니까 다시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 이 앞에 값을 기아로 바꾸니까 바뀌고 제네시스로 바뀌니까 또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너무 쉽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한 가지만 제가 더 알려드릴게요. 우리 현대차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만드는 차가 요 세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나타, 캐스퍼 이런 것도 있습니다. 갑자기 데이터가 추가가 됐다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표라고 만든 범위의 근처에, 즉 산타페 RS에다가 소나타 라고 입력만 해주면요, 자동으로 바로 추가가 됩니다. 너무 괜찮죠? 자, 그래서 요거 이용하면은 아주 다양한 곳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이 부분 잘 익히셔서 여러 군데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